자, 오늘 수업은 복소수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개념별 핵심 유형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입니다. 복소수의 정의가 뭐냐? 복소수는 a 플러스 bi 형태를 띠고 있는 모든 수를 복소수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거의 전체 집합이에요. 모든 수가 다 복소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수가 복소수라고 물어보면 무조건 동그라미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영이라는 거는 영 플러스 영 아이지, 그치? 그러니까 복소수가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오 아이는 순허수다. 그치? i밖에 없기 때문에 순허수가 되겠죠. a 플러스 bi가 있는데 a는 영이 되고 b가 영이 아니면 순허수가 되는 거죠. 동그라미 됩니다. 다음, 루트 마이너스 구라는 거는 루트 안에 마이너스를 없애주면 바깥으로 i가 빠져나오고 루트 구는 삼이니까 삼 아이가 되겠지. 그래서 동그라미가 되겠다. 사 번 루트 칠 아이의 실수 부분은 영이다. 그렇지? 영 플러스 루트 칠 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실수 부분은 영이 된다. 이쪽은 허수 부분이 되겠죠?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오 번 일 마이너스 삼 아이의 허수 부분은 삼이다. 일 마이너스 삼 아이 허수 부분은 삼이 아니라 앞에 있는 부호까지 같이 말해줘야 되겠죠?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개념 두 번째, 두 개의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복소수라는 거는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 이런 수들인데 두 개가 같으려면은 어떻게 돼야 한다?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똑같아야 된다. 그래서 식을 항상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가 지금 다 잘 돼 있죠? 그러니까 삼 엑스라는 거는 육하고 똑같아야 되고 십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랑 같아야 되니까 x값은 이가 되고 육은 이 와이가 돼서요, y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하고 삼을 곱해주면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소수의 사칙 연산입니다. 덧셈 뺄셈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끼리만 계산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아요. 일 번입니다. 삼하고 이를 더하니까 오, 사 아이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가 아니라 플러스 삼 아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틀렸고, 마이너스가 보이면 분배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사 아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아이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i가 되겠지.
플러스 육이라 그랬으니까 이 번도 틀렸습니다. 자, 삼 번 중요하다 그랬죠? A 플러스 비아이하고 A 마이너스 비아이 켤레 복소수끼리 곱해버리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저번 강의에 설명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숫자만 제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을 해주니까 십이 나온다. 삼 번도 틀린 내용이 되겠구나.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를 해봐라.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 그러면 실수화를 해주면은 일 마이너스 i가 되겠지. 그러면 분자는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된다. 그러면 분모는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가 되는 거고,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하니까 일은 사라지고 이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i라는 값이 나오지요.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같은 경우는 일일이 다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팔, 이렇게 하면 더하기 십이 아이, 그다음 마이너스 사 아이, 마이너스 육 아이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육 아이의 제곱은 플러스 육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계산을 해주면은 팔 더하기 육, 십사 더하기 팔 아이가 된다. 플러스 일 했으니까 오 번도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식의 값을 구하는 유형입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대입하는 건 아니지요. 식을 이 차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그래서 허수 부분만 남기고 이항을 시켜준 다음에 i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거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보입니까? 이로 묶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보이지요. 이렇게 숨어있는 식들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만 해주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이 차식을 만들어 보자. 알겠죠? 다음은 켤레복소수의 성질을 보겠습니다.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복소수 z를 모두 찾아라 그랬습니다. 복소수 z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 a 플러스 bi 형태로 둘 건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해석을 해봅시다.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하고 그거의 켤레 복소수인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있는데요. 두 개가 똑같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a는 사라지고요. 이비아이라는 값이 영이 되려면은요, b는 반드시 영 돼야 됩니다. 복소수 z는 a 플러스 비아이인데 b가 반드시 영이 된다는 거는 이 복소수 z는 반드시 뭐가 된다? 실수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치? 실수기 때문에 실수를 켤레를 씌워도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실수인 거를 골라주면 영, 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오 이런 값들이 실수가 되겠습니다. 답은 이렇게 세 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켤레 복소수끼리 곱해버리면요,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는 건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그냥 숫자들만 제곱해서 더하면 된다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그러면 처음에 통분을 먼저 해보죠. 그러면 z 곱하기 z bar 분의 z bar의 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분자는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합차니까요. 그러니까 z bar 플러스 z 그 다음에 z bar 마이너스 z, 분모는 z하고 z bar를 곱한 것이 된다. 오케이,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z라는 건 일 마이너스 i고 z bar라는 거는 일 플러스 i니까 두 개를 곱해주면 아까 뭐라 그랬어? 숫자만 제곱하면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분의가 되는 거고, 켤레복소수끼리 두 개를 더해주면은 i는 사라지니까 이가 나오고, z bar에서 일 플러스 아 bar에서 z를 빼주면 이렇게 빼주면은 일이 사라지고 이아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에 이아이를 써준 다음에 이를 약분시켜버리면 그냥 답이 이아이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답은 오 번을 선택할 수 있네요. 다음은 복소수 z가 들어있는 복소수의 상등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z 자리에 a 플러스 비아이를 넣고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끼리 같다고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i z 자리에 a 플러스 bi 플러스 이 더하기 i에 여기는 a 마이너스 bi.
이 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된다. 그 다음 차근차근 전개하는 겁니다. A 더하기 bi 마이너스 ai 마이너스 bi 제곱이니까 플러스 b가 되겠죠. 이 부분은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아이 더하기 ai 마이너스 bi 제곱이니까 플러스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끼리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끼리 계산을 해보자. 그럼 실수 부분은 A, B, 이에이, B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A가 삼 에이가 있는 거고 B는 이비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는 삼 에이 더하기 이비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에이아이는 사라져버리고 비아이랑 마이너스 이비아이니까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비아이가 된다. 이 결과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된다. 따라서 삼 에이 더하기 이비라는 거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 b값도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 아시겠죠? 이건 마이너스 일, 얘도 이렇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죠? 따라서 b값은 일 나오네요. B가 일이니까 b자리에 일을 넣어주면은 삼 에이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값도, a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처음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로 잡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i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풀 때는 계산 실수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다음은 복소수의 거듭제곱 성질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설명한 게 뭐였었냐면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연속해서 네 개를 더하면 무조건 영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i의 일 승부터 오백 개가 있는데 네 개씩 끊으면 무조건 영이라고, 그렇지? 그래서 오백은 이 네 개짜리 세트가 몇 개 들어있냐면 사, 일은 사, 십이고 사, 이, 팔, 이십이야. 그럼 사, 오, 이십 이렇게 되는 거지. 어때? 사로 나누어 떨어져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사의 배수개야. 사의 배수만큼, 그치? 개수가 되는 거니까 백이십오 개니까, 그치? 네 개씩 백이십오 개 세트. 너네들은 전부 다 빵이 된다는 거지. 빵. 그치? 그래서 남은 건 맨 앞에 있는 일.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음수의 제곱근 성질 문제입니다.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튀어나오는 경우는, 그치? 조건이 둘 다 음수인 조건이 있을 때에는 다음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 되고요. 분수일 경우에는 루트 b분의 루트 a라는 값이 있을 때 만약에 a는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을 때 이 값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된다는 거 성질을 기억하시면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은 둘 다 마이너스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단 써놓고 숫자 두 개를 곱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는 루트 밖에 있어야 돼. 일 번 틀렸다는 거예요. 다음 이 번. 마이너스가 한 군데밖에 없지. 그러면 그냥 계산하면 돼. 루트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왜 마이너스가 밖에 있지? 얘도 틀렸다 이 말이야. 삼 번. 둘 다 마이너스지. 분수인데 그러면 그냥 그대로 쓰면 돼. 루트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사라지니까 그냥 루트 오분의 삼이 되겠지. 마이너스 생기면 안 돼. 그치? 다시 한번 강조. 분모만 마이너스, 분자는 플러스가 되어야 이 조건 하에서 이 식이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고 했거든. 다음 사 번은 이것이 바로 루트 분모에만 마이너스 생기는 경우지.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써주고 한꺼번에 쓸 건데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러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모양이 똑같죠? 자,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튕겨나가는 개념이 아니고 마이너스를 쓰고 그냥 보이는 대로 이거분의 이거 하시면 되는 거야. 알았지? 또 헷갈려가지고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갔다 해가지고 이 마이너스를 안 쓰는 친구들 있단 말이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 아시겠죠? 이 문제 조심. 사 번은. 자, 오 번은 마이너스가 분모에 있는 게 아니라 분자에 있으니까 그냥 하면 돼요. 그냥 루트 한꺼번에 써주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는 안에 들어있어야 돼요. 바깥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이 틀렸습니다. 이렇게 답은 사 번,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유형들, 개념별로 핵심 문제들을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다양한 유형들로 좀 더 어려운 문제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